양쪽 턱이 네모나거나 턱 주변이 두둑하게 튀어나와 있는 분들에게 가장 기본은 턱 근육을 줄이는 것인데, 턱 보톡스는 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심현철입니다. 자, 댓글에 제가 평소에 무슨 시술을 받는지 물어보는 질문들이 많아서 오늘은 제가 평소에 받는 시술이나 특히 방송 촬영을 앞두고 받는 시술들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물론 저의 피부 타입이나 제 얼굴형에 맞는 시술이기 때문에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관자근 보톡스입니다. 전 평소에 긴장성 두통이 심한 편입니다. 자, 그리고 특히 매일 하루도 안 쉬고 계속 레이저 시술을 하기 때문에 목이 이렇게 경직되어 있거나 자세가 틀어진 경우가 있습니다. 자, 목 근육이 경직되게 되면 이 목 근육이나 근막이 붙어 있는 부분과 연결되어 있는 이 두피의 근육이나 근막들도 뭉치게 됩니다. 자, 이런 경우에 두통을 유발할 수 있는데, 자, 이때 관자 근육을 포함한 두피 쪽에 보톡스를 적절한 위치에 넣어주는 경우에 두통이 거의 감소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병원에 두통 때문에 저한테 보톡스를 맞으러 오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자, 긴장성 두통을 유발하는 이 포커스가 사람마다 다르므로 직접 눌러보면서 시술하게 됩니다. 자, 이러한 관자근 보톡스는 사실 두통을 위해서보다 이마가 넓은 분들에게 미용적 목적으로 사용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자, 이마가 넓은 분들 중에 특히 좌우가 이렇게 넓은 분들의 경우에는 얼굴이 크지 않아도 커 보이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자, 이때 생각보다 손쉬운 방법으로 이마의 좌우를 좀 작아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마 양측의 관자 근육은 생각보다 크기가 큰데 이때 턱보톡스의 원리처럼 보톡스로 이 부위를 적당하게 줄여주게 되면 관자근의 크기가 줄면서 이마의 좌우 넓이도 살짝 줄어들게 되고 얼굴 라인도 작아 보이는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용량 조절을 잘 못하는 경우에는 효과가 없거나 위치를 정확하게 넣지 않으면 관자 부위가 오히려 너무 꺼져 보일 수 있으므로 시술자의 스킬이 필요합니다. 자, 두 번째는 울쎄라입니다. 제가 꾸준하게 받으면서 제일 사랑하는 장비 중에 하나는 바로 울쎄라입니다. 자, 리프팅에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지만 비수술적 방법 중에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초음파를 활용한 HIFU 장비, 대표적으로 바로 이 울쎄라입니다. 자, 근데 이러한 시술들은 어느 병원에서 홍보 목적으로 100샷 이벤트 이렇게 받고 전 크게 효과가 없었어요, 이런 분들이 계신데, 자, 실제로는 조직의 리모델링을 유발할 정도의 에너지 전달이 필요합니다. 자, 샷수가 아주 적었는데 난 효과 있던데? 라는 분들이 물론 계실 텐데, 자, 우리가 기본적으로 열 전달을 고주파나 초음파로 해주게 되면 어느 정도의 tightening이 유발될 수는 있습니다. 자, 하지만 우리가 원하는 것은 리프팅, 즉 중력의 역방향으로 조직을 당길 정도로 수축되는 힘이 유발돼야 하기 때문에, 그러기 위해서는 정확한 깊이의 근막에 아주 충분한 정도의 집중된 초음파를 조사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당연히 피부 안을 보면서 쏠 수 있어야겠고, 이렇게 피부 안을 직접 볼 수 있는 리프팅 장비는 현재 울쎄라가 유일합니다. 자, 하지만 볼 수 있어도 잘 해석할 수 있는 의사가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시술자에 따라서 결과가 다르게 나타날 수 있는 것 또한 울쎄라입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심술보가 굉장히 처져 있는 타입이기 때문에 보통 심술보 부위에만 한 500샷 이상 샷수를 넣어줍니다. 자, 저희 병원에 울쎄라를 받으러 오시는 분들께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것이 바로 선택과 집중이기 때문에 lift up을 시켜야 하는 부위에 집중적인 샷이 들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시술 시 주의할 점은 첫 번째, 옆 광대활 아래쪽처럼 꺼지면 안 되는 부위의 지방층을 피해 들어가는 것이 중요하고, 두 번째, 인디언 밴드가 있는 부분의 인대 부위를 강하게 타격을 하면 오히려 인대가 수축되어 인디언 밴드가 깊어 보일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자, 세 번째는 인모드입니다. 자, 제가 TV 방송 촬영을 앞두고 꼭 받는 것이 바로 인모드입니다. 자, 인모드는 심술보와 턱선에 특화된 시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인모드의 역할을 한 문장으로 정의하라고 하면 지방을 줄이면서 턱 라인에 붙인다 라고 제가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압을 걸어서 살을 집게 형태로 집은 다음에 그 사이에 고주파를 넣어줌으로 깊은 층까지 고주파의 열에너지를 전달하고, 마지막에 이 고전압의 전류를 흘려서 지방세포를 파괴해줍니다. 자, 그래서 피부의 탄력을 잡는 것과 동시에 지방 분해 효과가 일어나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자, 또한 효과가 굉장히 즉각적이기 때문에, 자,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중요한 일을 앞두고 즉각적인 효과를 받아야 할 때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자, 인모드는 포마라고 하는 다극성 고주파로 이 롤러 형태로 전체적으로 고주파를 가해주는 방법과 FX라고 하는 집게 형태로 살을 문 다음에 그 사이로 양극성으로 고주파를 가해주면서 마지막에 전류를 흘러서 지방을 깨는 시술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 집게 형태로 살을 무는 과정에서 음압이 걸리면서 멍이 들 수 있는데, 멍이 안 들도록 하는 것도 의사의 노하우이기 때문에 잘 선택해서 시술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만일 약간의 멍이라도 들고 싶지 않은데 이 피부의 처진 부위를 좀 단기간에 바로 붙이고 싶은 경우에는 포마만 좀 장시간 동안 해준다면 전혀 피부 표면이 티나는 거 없이 처진 이중턱이나 심술보가 많이 위로 달라붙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 네 번째는 턱 보톡스와 침샘 보톡스입니다. 자, 저도 턱 근육이 굉장히 많이 발달되어 있습니다. 자, 양쪽 턱이 네모나거나 턱 주변이 두둑하게 튀어나와 있는 분들에게 가장 기본은 턱 근육을 줄이는 것인데, 턱 보톡스는 첫 번째, 턱 근육을 줄이는 효과도 있지만, 두 번째, 과도하게 씹는 행위를 하거나 운동을 좋아하는 분들은 힘을 꽉 주면서 깨무는 습관으로 이 턱관절이 손상받아 있는 분들에게 효과적이고, 세 번째, 이갈이를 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도 효과가 탁월함으로 가성비적으로도 훌륭한 시술입니다. 자, 하지만 해부학 그림을 보면 턱 근육이 위치하는 부위는 딱 이 부위만입니다. 자, 생각보다 턱 근육의 뒤쪽, 귀 앞쪽 면이 튀어나와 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는 침샘 때문입니다. 자, 이 침샘 비대로 인해 귀 앞쪽으로 해서 귀 뒤까지 튀어나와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자, 저도 마찬가지로 이 턱 근육의 뒤쪽, 귀 앞쪽으로 이렇게 침샘이 돌출되어 있기 때문에 침샘 보톡스를 꼭 같이 맞아줍니다. 침샘 비대가 심하신 분들이 턱 보톡스만 계속 맞는데 원장님, 턱 쪽이 계속 튀어나와 보여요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때 이 침샘 보톡스를 해주면 쉽게 제어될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안면신경이 지나가는 부위이기 때문에 숙련된 의사에게 맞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다섯 번째는 아그네스 같은 피지 파괴술입니다. 자, 전 피지 발달이 굉장히 많은 타입이기 때문에 모공 발달도 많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여름철에는 특히 모공도 더 넓고 화이트헤드도 많이 생기고 마스크를 쓰면서 입 주변에 트러블도 많이 생기는 타입입니다. 자, 마스크를 지속적으로 쓰면서 피지 발달이 많은 사람의 경우에는 여드름이 악화되기도 합니다. 이를 치료하기 위해서는 여드름을 백날 압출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이 근본 원인을 파괴하는 것이 중요한데, 제가 제일 많이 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바로 아그네스입니다. 작은 바늘이 피지선 깊이까지 들어간 후 고주파가 발생하면서 피지선을 파괴하는 장비인데, 의사가 직접 피지 발달이 많거나 여드름이 심한 부위에 선택과 집중을 해서 치료를 하는 경우에 효과가 굉장히 큰 시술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전 100번 여드름 압출 관리 받는 것보다 한 번 아그네스 등으로 원인이 되는 피지 파괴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자, 여섯 번째는 써마지입니다. 자, 저도 나이가 들면서 피부 탄력도가 감소되는 것을 많이 느낍니다. 자, 사실 30대 초반까지는 느끼지 못하다가 30대 중반이 넘어서면서부터는 탄력도가 확 감소되는 것을 많이 느끼셨을 것입니다. 자, 이해하기 쉽게 곱모래로 덮고 있는 주머니가 있는데 안이 꽉 차 있어서 이렇게 소세지처럼 팽팽한 상태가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모래가 1%씩 감소가 되면 모래주머니의 표면이 어떻게 될까요? 표면이 이렇게 팽팽하지 못하고 우글우글 울고 표면에 주름도 잡히고 하겠죠. 써마지는 어떤 아래쪽으로 처지는 살을 위로 이렇게 쫙 올리는 개념이 아니라 피부 전체적인 콜라겐의 밀도가 나이가 들면서 필연적으로 감소되는 현상을 역으로 증가시켜서 모래주머니 안을 팽팽하게 채워주는 역할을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떤 분들이 효과가 있을까요? 얼굴 전체적으로 탄력도가 떨어지고 잔주름이 많고 잔주름과 함께 노화 과정으로 모공이 확장되어 있는 분들은 써마지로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도 1년에 한 번은 꼭 써마지를 통해서 이 구멍 뚫린 모래주머니에서 빠져나가는 모래들을 보충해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 피부심이 스스로 꼭 받는 시술 6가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자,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람에 따라 피부 타입이나 얼굴형, 처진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피부과 의사와의 상담을 통해서 본인에게 맞는 시술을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연세더셀피부과 원장 심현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